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성공한 부동산 투자자들의 일곱 가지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의 생각이 아니고 어떤 한 리서치 article을 가지고 와서 거기에서 나온 일곱 가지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그러면 다 함께 같이 보시죠. 자, 어떤 article이냐면 이제 Clever Research Data Center이라고 Residential Real Estate Investing in twenty twenty-four 이라고 하는 article에서 가지고 왔어요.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제 more rent money, more rental problems. 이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부동산을 사고 팔면서 rent money가 많이 들어올수록 정말 rental problem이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충분히 부동산은 worth 하죠. 이 article에서 일곱 가지 습관을 이야기를 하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일곱 가지 습관도 습관이지만 투자를 하면서 겪어야 되는 일들이기도 합니다. 자, 첫 번째 영상 이제 부동산 투자자들의 가장 큰 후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이제 성공하는 투자자들의 일곱 가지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앞에 말했듯이 이제 일곱 가지 습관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제 제 생각에는 일곱 가지 습관도 습관이지만 투자자들이 겪어야 되는 일들이기도 해요. 자, 첫 번째로는 이제 사십육 퍼센트나 되는 투자자들이 property listing 아니면 auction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칠십이 퍼센트나 되는 사람들이 이제 at least 한 번은 monthly를 본대요. 근데 저희 와이프를 봤을 때는 아마 매일 봤던 것 같아요. 마켓도 또 여러 군데도 보고 하니까 deal을 빨리빨리 찾고 빨리빨리 contact를 할 수가 있겠죠. 왜냐면은 만약에 일주일에 한 번만 보면은 매일 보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 사람들이 좋은 deal을 더 빨리 가져갈 수 있겠죠. 부동산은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좋은 deal이 빨리 나왔을 때 빨리 캐치를 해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도 한 번이지만 매일 보는 것을 습관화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야 좋은 deal을 빨리빨리 가지고 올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육십오 퍼센트나 되는 사람들이 local market, 이제 자신이 사는 마켓에다가 투자를 시작한다고 해요. 하지만 저희는 이제 육십오 퍼센트에 들어가지가 않죠. 저희는 이제 다른 쪽, 이제 두 시간 떨어져 있다든지 아니면 한 시간 반 떨어져 있다든지 아니면 아예 타주로 갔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삼십오 퍼센트에 속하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먼저 자기 local market을 본다고 합니다. 솔직히 저희도 이제 저희 마켓을 보고 난 다음에 안 되겠다 싶어서 다른 타주로 간다든지 아니면 한 시간인가 두 시간 떨어진 곳으로 갔거든요. 다른 마켓으로. 근데 일단은 처음 자기 마켓을 계속 리서치를 해보고 한 다음에 결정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것을 습관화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맨 처음 어, 투자가 이제 vacation rental이기 때문에 저희 쪽에서 에어비앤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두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다가 투자를 했죠. 그리고 또 다른 것은 이제 다른 곳이 이쪽보다 better returns, return이 훨씬 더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마켓으로 갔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가장 큰 이유가 이쪽 동네는 좀 투자 대비 너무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마켓을 선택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습관을 들여서 하루에 한 번씩 계속 자기 local market을 보다가 도저히 계산기를 두들겨서 안 되겠다 하면은 이제 다른 마켓으로 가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딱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습관화 하시면은 이제 지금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좋은 deal을 빠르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거의 삼십오 퍼센트나 되는 사람들이 자신의 집을 자기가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구 퍼센트 되는 사람들이 자기가 관리를 하고 그리고 professional help를 받는다고 하죠. 근데 제 생각에는 이 professional help가 이제 contractor, handyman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육십사 퍼센트나 되는 사람들이 자기가 관리를 하고 이제 조금씩 handyman이나 아니면 클리닝 사람들을 hire를 해서 manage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투자를 했을 때 이건 passive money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하지만 부동산은 절대 passive money가 아닙니다. 정말 active한 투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육십사 퍼센트나 되는 사람들이 actively manage를 하기 때문에 투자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생각하실 때 아, 이거는 passive money야, 내가 아무것도 안 해야지가 아닙니다. 자기가 이제 리서치를 해야 되고 자기가 사야 되고 자기가 manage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tax 쪽에 on paper로만 passive money지 이 부동산 투자는 정말 active한 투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십팔 퍼센트나 아주 굉장히 소수인 사람들이 아예 이제 property manager에다 맡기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에 맡기는 이유는 진짜 유닛이 엄청나게 많거나 아니면 돈이 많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self manage, 자기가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listing이 중요하죠. 부동산을 샀을 때 렌탈을 잘 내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세입자를 받아들일 때 어디가 굉장히 좋냐라고 봤을 때는 이제 realtors dot com, renters dot com, Facebook Marketplace 그리고 이제 word of mouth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리얼터 닷 컴이랑 이제 렌탈 닷 컴을 써본 적이 없어요. 저희는 이제 페이스북이랑 질로우만 써봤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whole point는 이런 사이트들에다가 많이 올리는 게 렌탈이 빨리 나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short-term은 이제 Airbnb, 부킹스 닷 컴, Expedia, HomeAway 아니면 Vrbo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한 경험으로 입장으로는 Airbnb만 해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근데 Airbnb로 저희는 이제 감사하게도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에서 이제 백 퍼센트 occupancy rate이 나오기 때문에 한 곳에서만 하는데 다른 competitive한 마켓은 이제 여러 곳에서 한다고 해요. 제가 듣기로는 이제 많은 곳에다 올리면은 calendar conflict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어렵다고 하지만 제 경험으로서는 한 곳을 이제 집중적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한 곳으로 했을 때 좋은 occupancy rate이 난다 그러면은 그냥 한 곳에서 계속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listing을 이제 여러 곳에다 하는 것도 중요하다. 다섯 번째는 정말 이거는 습관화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을 할 때 maintenance budget을 생각을 안 하고 삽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거의 일 년에 이만 육천 불 정도의 돈을 maintenance에다가 쓴다고 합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왜냐면은 이제 클리닝도 해야 되고 upkeep도 해야 되고 고칠 거 고쳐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average로 이만 육천 불 쓴다고 하는데 이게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에 대한 rental income을 이쪽에다가 쓴다고 해요. 만약에 cash flow가 안 났을 때는 저의 생돈이 나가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maintenance budget을 생각을 하시고 사는 것을 습관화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부동산을 사고 팔면서 정말 이게 중요하다고 더 뼈저리게 느꼈어요. 여섯 번째로는 이제 습관이 아니고 이거는 이제 겪어야 될 일인데, 많은 부동산 투자자들이 short-term이든 long-term이든 complain, 이 complain을 constantly 받는다고 합니다. At least once a month. 자, 이거는 진짜 각오하고 사셔야 돼요. 제가 이것 때문에 부동산 투자는 active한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passive였으면 아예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차라리 syndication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분에게 투자를 해서 거기에서 그냥 passive money로 들어오게 하는 게 정말 그게 passive고, 이제 부동산 투자 자체는 paper로는 passive지만 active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 complain이 정말 크거든요. Short-term은 short-term대로의 complain이 있고 long-term은 long-term대로의 complain이 있습니다. 이제 그거를 어떻게 조절을 하는 게 키인 것 같아요. 아무리 투자자 입장에서 이거를 완벽하게 고치고 완벽하게 해놨다고 해도 complain은 나옵니다. 그게 이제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새로 투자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꼭 각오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eviction. Eviction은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저희는 아직 하지는 않았지만 거의 갈 뻔했어요. Eviction은 꼭 한 번은 해야 되는 입장이 옵니다. 왜냐하면 반 이상의 투자자들이 eviction을 합니다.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 꼭 이거는 생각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진짜 legal 이슈도 많이 나올 테고 이제 financial 이슈도 많이 나올 텐데 이 eviction을 아무리 prevent를 한다고 해도 꼭 넘어야 되는 산들인 것 같아요, 부동산 투자를 할 경우에는. 그래서 오늘 부동산 투자자들이 꼭 가져야 될 일곱 가지 습관 아니면은 겪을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만약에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정말 이거를 하나씩 보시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투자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지금 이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다시 한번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습관화해야 될 것이 있으면은 습관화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봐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